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증기압축식 냉동 사이클 4대 구성요소 중에 팽창밸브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자동 온도식 팽창밸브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이렇게 내부 균압형 팽창밸브, 이렇게 외부 균압형 팽창밸브, 이렇게 옆에 보면 4분의 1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팽창밸브가 불량이거나 고장일 때 교체를 이렇게 통째로 세트로 교체하는 일체형이 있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orifice 보면 전번에 1번하고 3번이었습니다. 이렇게 orifice 1번하고 3번 구멍 크기가 틀리죠? 이걸 이렇게 1번을 끼워서 너무 적다 그러면 3번을 이렇게 끼울 수 있는 orifice 교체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팽창밸브는, 온도식 팽창밸브는 어떻게 작동을 하느냐, 이걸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내부 균압형은 이 팽창밸브 내부에 있는 스프링 압력 대비 감온구의 온도는 이가 영하 지금 20도에 해당하는 온도에 해당하는 압력이다 그러면 감온구는 그보다 5도씨가 높은 영하 15도에 해당하는 압력을 누를 수 있는 그 압력으로 조정이 공장에서 다 되어 나온다 그랬죠. 팽창병 과열도, 즉 이 감온구의 냉매에 누르는 압력은 스프링 압력보다 5도씨가 높게끔 다 공장에서 세팅이 되어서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는 이 과열도 조정을 하면 두 바퀴가 쪼여지거나 뭐 다섯 바퀴가 쪼여지는 경우가 있고, 어떤 회사는 뭐 두 바퀴 또는 세 바퀴가 쪼여지는 경우, 똑같은 회사라도 다 틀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내부 균압형은 어떻게 작동이 되느냐. 내부 균압형은, 자, 우리가 온도식 팽창밸브의 감온구는 증발기 출구에 감온구를 부착을 하는데 배관의 두께에 따라서 한시 방향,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본다 그러면 오른쪽이 한시 방향, 2시 방향, 3시 방향, 왼쪽은 11시 방향, 9, 9시 방향, 이렇게 보는 위치에 따라서 틀리겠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1시, 2시, 3시, 11시, 11시, 10시, 9시 방향에 부착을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팽창밸브 이 감온구의 온도가 5도씨가 높기 때문에 만약에 이 팽창밸브 스프링의 압력이 이 증발기를 1kg를 해당하는 압력, 즉 마이너스 25도에 해당되는 압력으로 흘러간다. 그러면 이때 이 감온구는 그보다 5도가 높은 마이너스 20도씨의 온도로 이 스프링을 항시 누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여기 해당되는 감온구의 온도가 영하 17도가 되게 되면 과열도가 7도 정도가 나는, 7도 정도, 8도, 7도 이렇게 나게 되면 뜨겁기 때문에 당연히 냉매는 이 모시관을 타고 가서 팽창을 해서 안에 스프링을 누릅니다. 그러면 냉매가 많이 흘러가겠죠? 흘러가서 딱 영하 20도가 해당이 되게 되면 수축을 해서 또 닫히게 되고, 만약에 그보다 더 과열도가 낮은 마이너스, 냉매 안의 온도는 마이너스 25도, 감온구는 마이너스 22도를 가리키게 되면 수축을 해서 이 스프링을 못 누르고 위로 올라가게 되면 냉매가 점점 적게 흘러가서 그거는 다시 감온구는 뜨거워서 마이너스 20도를 가리키게 됩니다. 즉, 이 팽창밸브를 보시면 이 내부에 흐르는 온도는 1kg에 해당하는 투투 기준 1kg에는 마이너스 25도가 흘러갈 거고요. 감온구가 마이너스 20도를 가리키면 5도씨만큼 얘가 스프링이 밑 격막판이 팽창을 해서 눌러서 이 팽창밸브 구멍이 이렇게 넓어집니다. 그래서 일정한 압력으로 갈 거고요. 만약에 여기가 1kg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25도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22도가 되면 수축이 돼서 이 격막판이 위로 밑으로 밀지 못하고 위로 올라가면 이 구멍이 점점 닫혀서 냉매량이 더 적게 흘러가서 다시 여기가 뜨거워져서 마이너스 20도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게 내부 균압형이고, 자, 이렇게 외부 균압형은 팽창밸브 옆에 4분의 1 증발기 출구에 압력을 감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팽창밸브의 감온구는 증발기 출구하고 이 감온구 전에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자, 이 전기 테이프를 해놓은 이유는 이 지금 감온구가 밴드로, 서스밴드로 딱 연결되어 있는데 손에 다칠까봐 1차적으로 안전사항으로 전기 테이프를 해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증발기 이렇게 외부 균압형이 이렇게 있으면 이쪽 부분이 증발기 출구의 압력을 감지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증발기로 나가는 압력이 1kg로 쭉 가는데 증발기 출구에서 압력이 0.14kg 이상 차이가 난다. 여기가 1kg인데 여기는 뭐 0.8kg나 0.85kg가 난다. 그러게 되면 이 균압관의 압력하고 이 내부에 있는 이 스프링의 압력보다 이 감온구의 온도가 높게 되면 아래로 밀게 돼 있다 그랬죠? 이렇게 아래로 밀게 됩니다. 밀게 되면 증발기 출구에 쭉 여기에 해당되는 압력이 냉매가 많이 흘러가기 때문에 서서히 1kg에 해당되는 압력으로 딱 가게 되면 여기는 차가워지게 되고, 그러면 여기 보시다시피 이 안에 있는 균압관을 통해서 들어오는 냉매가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 이 격막판을 위로 누르게 됩니다. 위로 눌러서 얘는 수축하기 때문에 구멍이 막히게 됩니다. 막혀서 점점 냉매량이 적게 흘러가게 되고요. 여기에 압력이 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또 차이가 되게 되면은 더 낮아지게 되게 되면은 감온구는 뜨거워서 알로 밀어서 냉매량이 더 일정하게 해주고, 그래서 결국은 팽창밸브 출구에서 증발기 입구가 되겠죠. 증발기 입구에 흐르는 압력, 증발기 출구의 압력을 일정하니 1kg로 유지하기 위해서 외부 균압형을 쓴다. 외부 균압형을 쓸 때는 쓰는 이유는 증발기 입구와 증발기 출구의 압력차가 0.14kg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 그 다음에 분배기를 사용하는 경우, 분배기를 우리가 사용하다 그러더라도 균일하게 조금 못 가는 경우 압력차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외부 균압형 팽창밸브를 사용한다. 그래서 오늘은 팽창밸브, 온도식 팽창밸브가 어떠한 원리로 인해서 유량을 제어하고 팽창밸브가 작동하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상입니다.